네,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소타티비입니다. 네, 트로피는 아직 그대로 있죠. 사백오. 목표 오늘은 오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덱은 좀 바꿨는데 이 덱입니다. 어, 제가 지금 해골비행선 그런 걸 못 얻어서 어, 덱을 이 덱으로 했는데 아처 좀 레벨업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기사도 좀 만약 이 왔으면 좀 레벨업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습니다. 화살까지 하시면, 아니, 하면 삼 레벨이 되겠죠. 네, 그래서 삼 레벨이 되었고요. 이 덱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왜 공, 아처를 넣냐면요. 아처를 왜 넣냐면 그 해골비행선이 좀 나, 많이 나올 것 같거든요. 그래서 좀 그 위에 지, 어, 위에 공격하는 덱이 별로 없을까봐 좀 아처를 좀 집어넣은 겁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평균 엘릭서병은 삼 점 오고요. 바로 목표 오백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상자 없어도 플레이? 아, 이거 좀 지금 상자가 없는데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뭐 아깝지만 아레나 이 바로 갑니다. 일단은 제가 좀 아레나 이를 좀 오랜만에 좀 하는 거라서 좀 잘 보고 아처를 좀 갈르도록 하겠습니다. 어허, 이거는 어허, 이건 또 승리인 것 같은데 화살 뺄까요? 아닙니다. 기사 빼죠, 뒤쪽에. 머스크병! 고블린 오두막 아직 안 얻었지만 제가 좀 제가 좀 빨리 올라갑니다. 지금 아레나 일을 빨리 올라간 거라서 고블린 오두막도 얻었나요? 안 얻은 것 같은데 바로 그냥 쭉쭉 가죠. 해골군대 빼고. 생각보다 아레나, 아레나 이가 좀 쉬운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자이언트를 좀, 네, 삼 크라운. 상자가 가득 찼대요. 바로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백삼십사. 어, 세 판 정도, 아, 두 판 정도 하면 끝날 것 같은데, 어, 해골빙수 나오네요. 좀 강력하니 머스킷병까지 짜르륵. 한 방 안 돼. 아, 꽂혔어. 아, 이거 얼마나 아픈데. 이거 진 것 같습니다, 진짜. 아직은 모르는 일인데, 한 방 꽂히면 진짜 그거. 프린스 나왔고, 프린스 확인했습니다. 이거는 공중을 하면 안 되고 기사를 좀 어그로. 오케이, 안 꽂혔다. 음. 지금 해골군대 보내면 좀, 어, 제가 좀 이 크라운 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 분 남았으니. 오, 괜찮다. 삼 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크.
오, 이것도 좀 질 것 같긴 했는데 진짜 이기네요. 이거 좀 운이 좋은 겁니다. 이거 제가 지금 운이 안, 운이, 운? 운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아, 근데 사십사잖아. 아하, 안 돼. 삼크? 사십사 너무 아깝다. 삼크랑 할 수 있었는데. 우, 웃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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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이러, 이러면 이제 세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두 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판. 어, 카드 요청 가능하네요, 이제. 카드 요청 가능하니까, 음, 발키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발키리. 바로 갑니다. 기사. 레벨이 삼 레벨이네요. 저랑 똑같고요. 와, 괜찮다. 전 프린스를 안 쓰거든요, 잘. 왜 프린스를 잘 안 쓰냐면 제가 좀 프린스를 잘 못 써요. 제가 좀 호그라는 잘 쓰지만 제가 좀 프린스를 쓰, 그냥 만약에 꼭 프린스를 넣어야 한다면 어, 제가 좀 감전을 꼭 준비하거든요. 필수품으로. 필수로, 필수 카드로. 뭐 그래도 프리, 프린스는 좀 잘 안 씁니다. 제가 좀. 근데 뭐 만약에 콘텐츠 그 영상 올릴 때는 뭐 올릴 수도 있지만 좀 어쨌든 잘 사용할 때도 있고 못 사용할 때도 있어요. 일단은 자이언트를 보냈는데 자이언트를 보냈는데 해고, 어, 화살로 막았으니 아하, 이거 좀 위험한데.
아, 잘 안 보내네요, 이번에는. 보내네요. 이제 조금 있으면 끝나고요. 어허, 계속 어그로 끄는 것 같긴 한데. 아, 이번에도 성크랑 못하는 건가, 이거? 그래, 성크. 오케이! 좋아요. 이제 마지막으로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초보자분들 제 덱을 좀 따라 하시거나 아니면 뭐 비슷하게 좀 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 공, 어떻게 막냐, 이거? 어, 해골 근데 왜 이렇게 안 나와, 이거? 어, 간신히 막았네, 이거. 어, 엘릭스, 이, 이럴 때 엘릭스가 제일 손해예요, 지금. 일단 프린스 확인했고요. 아, 볼론도 확인했어요. 아, 이거 위험한데요, 진짜. 제가 좀 약점이라는 걸 거의 다 알고 있어요, 제가 지금. 이분이. 천육십삼. 아하, 이거 질 것 같습니다, 이거는. 프린스도 있고, 해골뱅이성도 있고. 하... 오케이. 아, 기사 반, 반 깎여요. 일단은, 일크. 아, 미니언도 좀 얻어야 되는데, 이제.
혹시 미니언 있으신 분들은 그 아처를 빼고 미니언을 넣으세요. 제발. 오케이. 이제 여기까지. 네, 초보자분들은 이제 제 영상을 보시고 아레나 십일까지, 십일까지 어, 가시길 바랍니다. 어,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재밌는 영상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꾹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